안녕하세요. 사월 삼십일, 사월 마지막 날 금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기도하십니다. 언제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같이 빠르게 지나가는 세월 속에서 우리의 시선이 세상에 가 있고 육신에 가 있고 물질에 가 있어서 하나님의 움직임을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용서하시며 영혼의 눈이 열려 주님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감동하시며 오늘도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영혼의 민감함을 허락하시고 깨닫게 하시며 천군과 천사를 파송하셔서 우리 인생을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예찬송가 사백삼십사 장, 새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찬양하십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영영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 행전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도 행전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에 있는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살았냐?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 자기 돈을 자기 것이라고 막 뭐 우기지 않고 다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이 없도록 다 나눠줬고, 그리고 밭과 집을 팔아 사도들의 발 앞에 가지고 왔다. 여러분, 이게 은혜스럽게 들립니까? 부담스럽게 들립니까? <laughs> 솔직히 뭐, 아, 참 대단한 공동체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지만 부담스럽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한테 이렇게 하라는 거 아니니까. <laughs> 이게 우리의 삶과는 좀 괴리감이 느껴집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이거를 가르친다고 이렇게 가능할까? 노력한다고 이게 되는 걸까? 성경은 삼십이 절에 보니까 한 마음과 한 뜻이 됐다고 얘기합니다. 아니, 부부도 서로 다른데 어떻게 그 믿음 안에 모인 공동체가 이렇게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이렇게 했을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초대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성숙한, 성숙하게 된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여기가 아프네, 저기가 아프네, 뭐 이게 힘드네, 삶이 어렵네 그래도 딱 죽음의 문턱까지 간 사람들은 돈도 필요 없고 뭐도 필요 없고 명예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다. 어, 나 이거 건강하기만 하면 내가 갖고 있는 거 다 줄게, 이렇게 나오죠. 그렇습니다. 죽음을 경험한 사람들, 죽음의 문턱을 경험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초월입니다. 초월. 뭐 이렇게 건너뛰는 걸 초월이라 그러잖아요. 오늘 삼십삼 절에 보니까 사도들이 큰 권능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이 초월의 역사를 나타내는 거예요. 여러분, 초월이라는 게 뭡니까? 이게 이런 거잖아요. 옛날에는 이게 좋았는데 이젠 그걸 초월해서 아, 그게 아무것도 아닌 거야. 꼭 그래서 무슨 도사, 도사 마냥 옛날에는 누가 뭐라 그러면 자존심이 상하고 삼자 대면을 하고 전화를 해봐라 막 이 난리를 쳤는데 큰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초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을 경험한 사람들이 제일 먼저 얘기한 게 그런 거잖아요. 사람을 용서해야겠다고, 사랑해야겠다고. 막 그렇게 아웅다웅 살던 게 아무것도 아니었던 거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의 삶 속에 우리를 올감했던 것들이 초월되려면, 물질이 초월되고 사람들의 말 뭐 이런 것들이 초월되고 그 어떤 것도 나를 바도하지 않을 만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장해야 됩니다. 어렸을 때는 딱지, 줄넘기, 공기, 뭐 인형 이런 것들이 중요했어요. 그런데 성장하니까, 더 좋은 것을 경험하니까 초월되는 것이죠. 여러분, 초월한다 그래서 옛날 것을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무시는 뭐를 무시하는 거냐면 술 취한 사람이 운전을 하는데 막 신호등이고 뭐고 없어. 그냥 막 지나가는 거. 이거를 무시하는 거라 그래요. 근데 초월은 뭐가 초월이냐면 대통령의 차가 지나가는데 신호등을 다 그냥 스쳐 지나갑니다. 자, 이게 언제 가능한 겁니까? 권세가 있을 때, 권능이 있을 때. 그러니까 오늘 삼십삼 절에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그러니까 사도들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교인들이 성령께서 주시는 큰 권능으로 삶이 어떻게 됐다고요? 초월되는 거예요. 그 제자들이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고 하는 그 신전 의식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딱 경험하고 나니까 핍박, 죽음, 내 소유, 물질 이런 것들을 내려놓는 게 두렵지가 않게 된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 예수 믿은 지 삼십 년 됐는데 그게 뭡니까? 뭐 헌금을 이만큼 해야죠. 이거 교육한다고 되는 거 아니잖아요. 초월된 사람들은 옛날 것이 더 이상, 그러니까 죽음을 초월하고 뭐 이런 것들을 초월한 사람들이 옛날 것이 더 이상 중요하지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제자들이 삼십오 절에도 그렇고 삼십칠 절에도 그렇고 가지고 있는 것들을, 밭과 집이며 이런 것들을 사도들의 발 앞에 딱 갖다 뒀어요. 뭘 깨달은 거예요? 아, 물건도 물질도 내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축복을 주셔야 가능한 것이구나라는 걸. 그리고 그걸 하면서 나를 드러내지 않는 거예요. 그럼 오늘 간단하게 두 가지만. 초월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초월하는 인생을 살려면 첫째, 초월하려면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신분이 바뀌어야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의 믿음이 있어야 초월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막 물질이 중요하고 사람 관계가 중요하고 뭐가 중요하고 내 명예가 중요하고 막 이런 게 다 내가 소중해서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나보다도 더 귀한 존재, 더 값어치가 있고 큰 존재가 내 안에 들어오면 나를 내려놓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천지의 주재가 되신 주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시고 죽음이 와도 죽음을 이기고 부활의 능력을 갖고 계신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실 때 우리가 초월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일 불짜리 언제 포기할 수 있냐면 백 불짜리 딱 손에 쥐어지면 일 불짜리 포기할 수 있게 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죽음을 초월하고 이 땅의 욕심과 물질을 초월할 수 있는 그 생명의 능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 초월적인 존재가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예, 우리는 이 땅의 것들을 마음 두지 않고 이렇게 넘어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인간은 아무리 노력해도 죄인 아닙니까? 그 얘기는 뭡니까? 죄를 초월할 수 없고 죽음을 초월할 수 없고 두려움을 초월할 수 없다는 얘기인 거죠. 그런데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었을 때 <clears throat> 우리 인생은 죄인은 죄인인데 용서 안 받은 죄인이 되는 거예요. 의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죄, 죽음, 슬픔, 우울함 뭐 이런 것들을 다 초월하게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고난이 없어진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죽음이 없어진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 것들이 내 삶을 영향 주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큰 능력을 가지고 초월하는 삶을 살려면 첫째, 신분이 변화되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초대교회 교인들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저들의 삶의 주인이 되었잖아요. 예전에는 율법이 주인이었고 사람들의 눈이 주인이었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근원이 내 안에 들어오니까 초월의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마지막 두 번째로 초월하려면 예, 순종해야 됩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할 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성령이 도우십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말씀들을 생각나게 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감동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몸으로 순종하는 겁니다. 뭐 초대교회 성도들이 감동이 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그거를 그냥 감동을 감동으로 끝내지 아니하고 순종할 때 더 큰 하나님의 밀어주심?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 한두 사람이 뭐 제자들 앞에 물질을 갖고 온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 교인들 모두가 다 갖고 오게 되니까 초대교회 안에 가난한 사람이 없어졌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감동에 몸으로 순종할 때 초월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맨날 다이어트 해야 된다고 생각만으로 막 다이어트 하잖아요. 근데 이미지 트레이닝만 한다고 <laughs> 살이 빠지나요? 몸으로 움직여야 되죠. 가서 뛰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어차피 우리가 이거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는 그냥 딱 일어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순종하기만 하면 순종의 능력을 그분이 주시는 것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받을 때까지 계속 무릎 꿇고 있었더니 성령께서 오셔서 능력이 임했던 것처럼. 그래서 오늘 초대교회 쭉 보면서 참 우리의 삶과는 괴리감이 많이 있지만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내 삶을 좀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는 도대체 어떤 부분에 매어서 사는가? 어떤 삶을 초월해서 살고 있는가? 그러면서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에 한 사람 예를 들어서 나온 사람이 있는데 누구냐면 바나바입니다. 사도 바울을 픽업해서 훌륭한 주의 종으로 훈련시켰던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 밭을 팔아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딱 내려놓으면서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아, 바나바가 이런 사람이구나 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바나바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자, 그렇습니다. 순종할 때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초월할 때 주변 사람들을 우리가 살릴 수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가장 필요한 사람이 이런 사람들인 거죠. 바나바 같은 사람. 요즘에는 교회만 오면 뭐 시험 들었다, 상처받았다, 교회가 왜 이러냐, 그런 말들 아주 많이 듣고 그런데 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상처받고 떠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바나바 같은 사람, 내 사정과 형편을 그냥 건너뛰지 아니하고 와서 돌아봐주고 자신의 바쁨을 초월하고 귀찮음을 초월하고 손해보는 것을 초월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어, 교회가 살아나고 기적이 나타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교회를 싫어하는 것이지, 교인을 싫어하는 것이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데 예수님을 드러내는데 일꾼이 아니라 방해꾼이 되진 않았는지 한번 돌이켜보면서 이천이십일 년 벌써 오늘도 사월 마지막 날입니다. 내일이면 이제 <laughs> 오월 달입니다. 어, 이렇게 살같이 빠르게 지나가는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공동체로서 우리 교회는 어떠한지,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초월의 은혜를 가지고 초월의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고 열매 맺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너무 소중해서, 내 명예가, 내 육체가 너무나 귀해서 내가 갖고 있는 좋은 것을 하나도 놓지 못하고 죽는 순간까지 나만 위해서 살고 그거를 꾸역꾸역 붙잡고 살다가 마지막 순간에 가서야 내가 인생을 헛살았노라고 고백하는 어리석은 인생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심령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체를 초월하며 세상을 초월하며 물질을 초월할 수 있는 그 믿음과 그 은혜를 우리 조이풀교회 성도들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일부터 오월 또 새로운 한 달을 시작합니다. 헛되이 낭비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하루하루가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충만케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